드라마 비밀의집이 어느새 결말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 가운데 죽은 우민영의 쌍둥이 언니 애니 브라운의 등장이 시선을 사로잡고 있습니다. 애니 브라운만 해도 엄청난 등장인데 여기에 더해 남태형의 생부로 추정되는 이동철까지 첫 모습을 보였는데요. 앞으로 비밀의 집에 불어닥칠 폭풍이 꽤나 기대가 되는 가운데 이번 영상에서는 이들이 앞으로 펼칠 활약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우선 애니 브라운의 경우 우하영이라는 한국 이름으로 어릴 적 엄마 손에 이끌려 브라운가에 들어갔는데요. 그녀는 두 살 때 미국으로 건너갔기 때문에 최근에서야 쌍둥이 동생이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된 것 같습니다. 지환이 한복집 할머니에게서 민영의 어머니를 찾으려 했을 때 그녀가 죽었다는 말이 있었죠. 아마도 민영의 엄마는 죽기 바로 전 애니 브라운에게 쌍둥이가 있다는 말을 전해준 것 같네요. 이후 애니는 민영이 추락사에 죽었다는 사건에 대해 알게 되었습니다. 누가 봐도 이상한 민영의 죽음을 애니 역시 의심을 하게 된 것 같네요. 이후 그녀는 자신의 힘을 이용해 남태형에 대해서도 속속들이 조사한 듯합니다. 참고로 애니는 미국에서도 손꼽히는 재력가의 딸로 함숙진의 회사 정도는 손쉽게 망하게 할 정도의 힘을 가지고 있는 그룹인 듯하네요. 게다가 얼마 전부터 와이드 지분을 누군가 끌어 모으고 있다는 이야기가 들렸는데 이것 역시 애니의 계획이었던 것 같습니다. 지난해 애니는 지환에게 소리를 달라며 떠보기도 했는데요. 애니가 이상하게 생각한 점은 지환이 원수의 집에 사위로 들어갔다는 것이죠. 하지만 지환이 그녀에게 복수를 하고 있다는 사실을 털어놓아 오해를 풀어준 것 같습니다. 다음의 예고를 보면 애니가 주홍에게 무언가 양해를 구하고 있는데요. 애니가 하려는 것은 다름 아닌 난해의 유혹 같습니다. 과연 애니가 태용의 마음을 훔쳐 복수의 구렁텅이에 밀어넣을 수 있을지 정말 궁금해지네요. 한편 이동철의 등장이 다음 주부터 예견돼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습니다. 이동철이 선역일지 악역일지 아직 미지수인데요. 왠지 출소하게 될 이동철은 사기꾼 천성을 버리지 못하고 함숙진에게 돈을 뜯으러 올 것 같습니다. 그렇게 처음에는 함숙진을 괴롭히는 역할을 하다 숙진에게서 태용이 출생의 비밀을 듣게 될 것 같네요. 팔은 안으로 굽는다고 결국 이동철은 아들 태용의 편에 서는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 지난해 팔찌 사건만 돌이켜봐도 함숙진은 이동철이 준 팔찌를 몇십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가지고 있었죠. 그렇다는 것은 그녀가 말했듯이 별 볼 일 없는 시시한 남자가 결코 아니라는 겁니다. 숙진이 이동철을 특별하게 생각하고 있으니 지환의 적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아 보이네요. 지환은 현재 이동철을 주시하고 있습니다. 과연 이번 기회에 숙진이 뻐꾸기 엄마짓을 해왔다는 사실을 밝혀낼 수 있을지 정말 궁금해지네요.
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